가방을 잃어버렸고 옷을 새로 샀지만 기분 날씨는 좋다고 한다.
그걸로 됐다고 한다.
그럼.
가방이 아직도 안 온 게 진짜 실한가?
아니 그럼 이거는 얘네는 지금 도착은 했는데 자기네 사무실에 접수가 안 돼 있어서 자기네도 어디 있는지 모른다는 그런 거잖아. 이걸 우리가 <laughs> 여기, 아 근데 나 너 여기 들어와 보자고 안 했으면 나 저 앞에서 포기하고 갔을 것 같아. 진짜. 이거는 약간 한국인의 <laughs> 저력인 것 같아.
어, 이렇게 역류해서 <laughs> 찾는
이 사람도 그냥 기다릴 것 같아. 짐을 되도록 붙이지. 아, 경유를 하지 말라.
어, 직항.
직항으로 타면 좀 덜한 것 같아.
무려 비즈니스였는데 이런 일이 생겼다는 거지.
아, 맞아. 전 비즈니스를 타고 왔습니다, 여러분. 아시아나 비즈니스를 타고 왔어요. 비즈니스면 뭐하나? <laughs>